자, 육백구십사 번. 자, 조건이 있는 이차식의 최대 최소. 자, 어떤 조건이 있어요. 엑스와이가 어떤 범위뿐만이 아니라 어떤 조건이 더 주어졌대요. 음, 조건이 주어져서 있는 이차식의 최대 최소 문제. 자, 조금 더 까다로운데, 자, 한번 봅시다. 자, x가 영 이상 오 이하래. 그리고 이엑스 빼기 y가 얼마? 팔이래. 자, 이럴 때 뭐에? x 곱하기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해라. 뭐 이렇게 나왔네요. 음, 그죠? 합을 구해라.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할까? 뭐 이런 얘기인데, 자, 모든 실수 엑스와이가 아니고 이런 조건도 만족하는 엑스와이, 또 얘도 만족해야 되는 엑스와이, 그거에 대해서 얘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 그래서 우리는 얘를 어떻게 해줘? 음. 일단 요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얘 식 변형하면 y는 얼마? 이엑스 빼기 팔이죠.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y니까 얘를 대입해주자. 어디에다가? 엑스와이에다가 대입해주자. 그러면 x, y 대신 얼마? 이엑스 빼기 팔이죠. 그럼 y가 모든 실수 y가 아니라 어떤 거? 이엑스 빼기 팔일 때 그때의 y 값이니까 요거를 만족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때의 x 값은 뭐? 어, 그쵸. 영 이상 오 이하를 만족시키는 x에 대해서 요 식에 뭐를 구해라? 최대와 최소 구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제 똑같아지는 거야, 이제 앞에 거랑. 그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엑스. 그럼 얘 다시 이로 묶어줘서 표준형으로 고칩니다. 그리고 곱해서 내보내야 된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갑니다. 그럼 얘는 얼마? x가 얼마일 때? 자, 아래로 볼록이죠? 음, 아래로 볼록이고, 요 대칭축이 얼마고? 이야. 그죠? 이일 때 마이너스 팔이죠. 근데 여기 얼마니? 음, x값의 범위가 영부터, 영이면 이쪽 좀 되겠네. 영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얘는 최소값은 어디서 가장? 어, 꼭지점이 제한범위 안에 포함되어 있네. 영과 오 안에 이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최소값을 갖겠다. 자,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최소값이 얼마니? 그럼 얼마? 마이너스 팔. 그럼 최대값은?
자, 영은 이에서 이만큼 떨어져 있고 오는 이에서 삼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얘가 더 멀리 떨어져 있죠. 어, 그러니까 어디서? 그렇지. x가 오일 때 나머지 최대값을 갖겠네. x 대신 오 대입하면 삼, 삼, 구, 이, 구, 십팔. 그래서 팔 빼주면 얼마? 십이 되겠다. 따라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더하면 얼마다? 음, 그렇죠. 이가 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건에 있는 이 차식의 최대 최소도 자, 하나하나 조건을 만족시켜서 대입해주고 그 값에 따라서 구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 차식의 최대 최소 문제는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 차식의 최대 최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제한된 범위의 안에 꼭지점이 있느냐 아니면 밖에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그 다음 페이지 구십육 페이지로 넘어가면 자, 육백구십팔 번 문제, 그 다음에 뭐 칠백삼 번 문제까지는 활용 문제야. 자, 활용은 여러분들이 잘 푸시면 돼요. 이거 기반으로 해서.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만 풀어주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몇 번으로 풀어줄까? 자, 육백구십팔 번 문제로 가자. 육백구십팔 번 문제 한번 보세요. 자, 자, 다 정리했죠? 음, 다 정리했으면, 자, 육백구십팔 번. 자, 이 차 위로, 위로 볼록인 이 차 함수네. 자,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요. 한 변이 X축 위에 있네. 그죠? A, B가 X축 위에 있어. 자, 요렇게 위로 볼록이고요. 그 다음에 으아 돼 있고, 자, A, B가 X축 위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C와 D는 요 이 차 함수 그래프 위의 점이네요. 자, 그랬을 때 뭐를 구하래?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자, 둘레 길이의 최대값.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뭐 이런 얘기죠. 그죠? 자, 둘레의 최대값. 자, 그러면 이, 이런 문제 만나면 어떻게 하자? 항상, 그쵸? 자, 좌표를 하나 정하는데 어디 위에 있는 점? 그래프 위에 한 점을 잡아요. C가 돼도 좋고 D가 돼도 좋아. 그지? 자, 선생님 그냥 D로 잡을 거야. 자, 그래서 그 그래프 위에 한 점을 잡아서 그 X좌표를 예를 들어서 A라고 하자. 그럼 Y좌표는? Y좌표는 얼마나? 함수식이 여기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엑스니까 자, x값이 a니까 요 점의 x좌표가 a니까 여기다 a 대입하면 요 점의 y좌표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럼 d가 주어졌으면, 그죠? 에이디, 요 높이가 길이가 주어진 거지. 어떻게? 요 높이는 요 d의 무슨 좌표? y좌표랑 같겠죠. 그죠? 그래서 아, 에이디의 길이가 얼마? 요거가 그 점 D의 y좌표와 똑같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됐죠? 자, 그러고 나면 자, 자 얘가 A야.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거 뭐가 있지? 여기? 그렇지. 대칭 축이 얼마니 요거? 자, 정리를 한번 해줘. 표준형으로 보자. 대칭 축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 있죠? 일반형에서 바로바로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따라서 이 곱하기 여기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네. 분의 마이너스 b 얼마? 팔. 이거 정리해주면 얼마니? 그렇지, 사네. 여기가 사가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제 다 나온 거야. 자, 둘레의 길이, 둘레의 길이 구해보자. 둘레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은 요거 에이디 요거죠? 가로 더하기 세로니까 자, 세로의 길이 얼마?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팔 에이죠. 근데 세로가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겠죠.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는 자, 여기가 A면 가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그렇죠. 사 빼기 A죠. 그래서 사 빼기 A가 몇 개? 두 개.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두 개가 있고 요게 또 다시 두 개가 있으니까 얼마를 곱해주면 돼, 여기? 음. 자, 팔 빼기 이에이가 되겠죠? 요게 두 개가 있으니까 팔 빼기 이에이. 여기에 가로의 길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해주면. 그래서 얘도 다시 정리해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플러스 이, 팔, 십육이 되겠고 십육에서 마이너스 사니까 십이가 되겠네. 음. 그 다음에 십육. 자, 이렇게 해서 뭐가 돼? 둘레의 길이가 A에 관한 함수식으로 표현이 됐죠. 이거 정리해주면 돼. 자, 나머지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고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절반의 제곱, 그 다음에 한 번 더 빼주고 플러스 십육. 그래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에 얼마니? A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곱해서 내보내는 거니까 플러스 십팔 해주면 얼마예요? 삼십사가 되겠네. 그죠? 자, 이해됐죠? 자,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자, 이쪽으로 넘어갈까? 자, A가 얼마일 때? 그렇죠. 삼일 때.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밑에. 자, 나오나? 어. 자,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y는 자, 마이너스 이 a 빼기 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삼십사 이렇게 나오니까, 자, a가 얼마일 때? 그렇죠? a가 삼일 때, 자, 최대값이죠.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값, 길이의 최대값은 얼마다? 삼십사다. 이렇게 해서 나오면 되겠다. 그래서 함수, 이차 함수의 활용 문제는 시험에 굉장히 잘 나요. 그러니까 반드시 잘 풀어놓을 수 있도록 하고, 뭐 닮음 칠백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닮음 문제하고도 어, 연관이 있는 거니까 잘 해놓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차 함수 최대 최소까지 해서 우리가 이차 방정식과 함수와의 관계까지 모두 끝났어. 그러면 자, 숙제는 어디까지 해야 돼? 그렇죠. 구십구 페이지까지 전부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풀어보고 안 되는 거 질문 카톡으로 남겨도 되고 나중에 또 알려드릴게요. 자, 수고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